자, 우리 개학 시작한 친구들도 있죠? <laughs> 자, 아직 방학이 남은 친구들도 있는데 어, 한 주간 고생 많았어요. 비도 많이 왔는데. 자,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볼 텐데, 자, 하나님의 말씀은 자, 출애굽기를 어, 잠시 멈추고 어, 다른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가 있는 날이죠, 우리? 자, 예배 끝나고 뭐가 있는 날이죠? 자, 골든벨이 있는 날이죠. 자, 준비들 많이 하셨나요? 자, 골든벨, 자, 상품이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꼭 이거를 사가시길 바라요. 자, 오늘 우리가 골든벨을 하는데 준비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준비를 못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자, 골든벨만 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골든벨 하는데 거기에 말씀이 어떤 말씀이 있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서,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자, 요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를 어, 나눠 드릴 텐데, 자, 요걸 하나 보세요. 자, 저쪽으로 돌려주세요. 어, 뽑아왔네? 이야. 자, 예상 문제입니다. 자, 보실게요. 그래서 오늘 설교는 자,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해서, 자, 어? 한 장이 모자라? 자, 여기. 다른 방식으로 해서 말씀을 볼 텐데요. 자, 설교에, 설교에 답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피피티 설교에. 그래서, 자, 말씀을 한번 들어보면서, 자, 조금 색다른 방식으로 할 텐데요. 들어보면서 골든벨을 준비하고, 그리고 이 골든벨을 왜 하는지 그 의미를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바라요. 자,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이때까지 말씀 중에 제일 짧습니다. 자, 딱 두 절이에요. 자, 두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방랑풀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감사합니다. 자, 하나님의 진짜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모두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같은 자리에 와서 같은 하나님을 예배를 하지만, 그렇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사람마다 다 조금씩 틀려요. 자, 목사님은 어릴 때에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무서운 하나님. 그래서 시험치기 전날에는 목욕을 재개하고 어떤 죄도 짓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말하는 것도 안 하려고 입을 막고 시험 전날에, 그리고 말씀을 오히려 더 보고, 왜냐면 이 무서운 하나님이 시험 칠 때 내가 죄를 지어서 시험을 망치게 할까봐, 이런 뭐 트라우마 같은 게 있었던 거죠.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이 너무 무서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하나님이 있어, 친구들이 있어요. 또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내가 죄를 지어도 괜찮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이렇게 막 내려놓는 그런 친구들이 있죠. 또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은 나한테 무관심해. 그러니까 내가 뭐래도 아무 관계 없으실 거야. 아, 아무 상관 없으실 거야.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오늘 우리는 요나서를 보면서 하나님이 진짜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자신의 속마음을 내보이십니다. 이걸 우리가 살펴보며 하나님의 진짜 모습을 살펴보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자, 이제부터 자, 엑기스가 나갑니다. 보세요. 자, 하나님께서 옛날에 자, 북이스라엘 남유다 시대에 선지자 요나를 부르셨어요. 근데 요나가 누구의 아들이라고? 자, 아밋대의 아들이에요. 자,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자, 아밋대의 아들인데 하나님께서 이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어디로 가라고 외치셨을까요? 자, 니느웨로 가서 뭐 하라고? 외치라라고 얘기하셨어요. 뭘 얘기하라고 하셨냐면 바로 이거예요. 그 죄가 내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이 말은 니느웨 사람들은 죄를 굉장히 많이 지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죄들. 자, 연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죽여요. 경기장 같은 데서 어, 힘센 사람과 약한 사람들이 싸우게 하는 거야. 그러면 관중들은 얼마나 재밌겠어요. 약한 사람도 도망가겠죠. 자, 이런 잔인함들을 즐기는 나라가 이 니느웨였어요. 또한 이 니느웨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어? 하면서 우상 숭배를 하고 온갖 이 가운데에 나쁜 행동들을 하는 그런 나라가 이 니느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니느웨를 내가 잘 봤는데 죄가 너무 많아서 이 니느웨를 벌하고 심판해야겠다. 그러니까 요나야, 아밋대 아들 요나야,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뭐라고? 이 니느웨 성이 멸망할 거라고 외치라라고 하나님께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요나는 이 니느웨로 가기가 싫었어요. 니느웨는 이쪽에 육지 쪽이거든요. 자, 요나는 자, 북이스라엘 이쪽이 이스라엘인데 여기 애굽이고 이렇게 가나안 땅 들어가죠. 북이스라엘 사람이었는데 육지로 걸어서 가면 니느웨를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요나는 이 니느웨로 가기가 너무 싫었던 거야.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우리나라가 일본과의 관계가 있는 것처럼 식민지 비슷하게 계속 괴롭히는 중국, 일본 이런 나라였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기 싫어서 방향을 틉니다. 자, 어디로 틀죠?
다시스로 틀죠. 자, 다시스라고 하는 나라는, 아니, 도시는, 자, 이쪽이에요. 자, 스페인 끝에 있는 작은 항구인데, 자, 세계 지도를 보면 이렇게 쭉 보면, 자, 이게 쭉 와가지고 이쪽에 유럽 있죠, 유럽. 독일 있고, 끝에 영국 있죠. 자, 영국 이쪽에 해변에 스페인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스페인에 있는 항구가, 자, 다시스야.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육지로 가라 했는데 바다로 가겠다는 거죠. 어디로? 땅끝 마을로. 그래서 당시에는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했어요. 자, 하나님은 육지의 하나님, 그러니까 바다로 가면 못 찾아오실 거야. 그리고 바다 배를 타고 쭉 가면 땅끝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잡으실 수 있겠어? 이런 생각들이 있었어요. 자, 요나가 그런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육지로 안 가고. 자, 그럼 배를 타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항구로 가야 되죠. 항구가 바로 여기에 위에 있는 항구 도시 욥바에서 배를 타고, 자, 다시스로 가는 길을 가게 되죠. 자, 욥바, 니느웨, 다시스 기억하세요. 헷갈리지 말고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땅의 하나님이실까요? 아니면 하늘에만 계신 하나님일까요? 아니죠. 바다에도 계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이 요나를 주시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요나가 탄 이 배에 폭풍을 일으키십니다. 와, 폭풍을 일으키세요. 자, 이때 요나는 어디 있었을까요? 요나는 배의 가장 밑층에 있었어요. 왜냐면 갑판에서 막 이러고 있다가 하나님이 그렇게 딱 봐서 눈 딱 마주치면 진짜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숨어 숨어서 최대한 안 보이려고 배 밑층에서 일부러 억지로 잔 거야. 생각, 귀, 눈 다 닫아놓고 그냥 자는 거죠. 이렇게. 예, 이 상황을 빨리 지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자고 있었어요. 자, 이때 근데 배에서는 난리가 났죠. 모든 선원들과 선장들이 난리가 났어요. 그때 선장이 자, 배에 무슨 일이 있는지 이렇게 이게 살펴보는, 살펴보러 배 밑층으로 내려왔는데 이 선장이 요나를 본 거예요. 아니, 지금 폭풍이 일어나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 신을 부르고 난리가 났는데 당신은 왜 여기 있습니까? 당신도 올라가서 기도를 합시다 해서 데리, 요나를 위로 데리고 올라간 거예요. 자, 그리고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이 폭풍이 일어났는지 우리 한번 자기소개 시간을 가져봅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나가 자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떻게 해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누구를 경외하는 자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제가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안 가고 다시스로 갔더니 하나님이 폭풍우를 내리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모든 선원들이 얼어버린 거죠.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
그래서 결국 요나를 바다에 퐁당 빠뜨리게 됩니다. 하나님, 이 요나를 빠뜨릴 테니까, 자, 요나가 바다에 들어가면 신, 저 옛날에 어, 심, 심청이가 바다에 떨어져, 바다에 들어갔을 때 물이 잔잔해진 거 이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재물처럼 이렇게 요나가 바다에 들어가게 돼요. 또 요나가 자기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선원들은 요나를 바다에 퐁당 빠뜨리게 되죠. 자, 그러면 요나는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요나에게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건 바로 커다란 물고기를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요나가 폭풍 가운데 바다에 풍덩 빠지자마자 물고기가 바로 꿀꺽한 거야. 그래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이건 또 피노키오 동화랑 비슷하죠. 자, 들어가서 물고기 뱃속에서 무려 삼 일간을 지내요. 근데 물고기 뱃속이 여러분들 낭만적인 피아, 피노키오가 이렇게 돛담배를 하고 불 피우고 이런 곳이 아니에요. 어떤 곳인지 알죠? 예, 여러 가지 물고기와 이게 소화된 이것들이 막 가득한 위 안에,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이곳 가운데 요나는 기도를 합니다. 자, 어떤 기도를 할까요? 자, 이렇게 기도를 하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쫓겨났을지도 몰라요. 근데 주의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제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제사를 드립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으니 저를 구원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다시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요나가 기도를 했던 거예요. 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이 요나를 자, 육지 가운데에 뱉어내게 하셨어요. 물고기로 하여금. 그리고 다시 자, 바다로 못 가고 다시 육지로 왔으니까 이제 니느웨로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니느웨로 걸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니느웨라고 하는 성은 굉장히 큰 성이었어요. 자, 이 삼 일은 니느웨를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삼 일이야. 그래서 우리가 서울을 이렇게 걸어도 서울 삼 일이면 충분히 하루면은, 아니 하루는 힘들겠고 한 이틀이면 이렇게 다 돌 수 있어요. 근데 이 니느웨라고 하는 성은 고대 성인데도 삼 일이나 걸어야지 다 돌 수 있는 굉장히 큰 성이었어요. 자, 그런데 요나는 여기서 자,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데, 자, 며칠 걸어야 된다고요? 삼 일 걸어야 되는데 요나는 며칠 동안 외쳤을까요?
하루 외쳤어요. 자, 삼 일 동안 이렇게 계속 걸어야 되는데 외치려면 최소한 삼 일은 외쳐야지. 근데 단 하루 외친 거예요. 왜냐면 싫으니까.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나라의 적을 도와주기는 싫으니까. 그래서 하루 동안만 외친 거예요. 당. 자, 어떻게 외쳤을까요? 이렇게 외쳤어요. 사십 일 후에 이 성이 무너지리라. 목사님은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칼을 여러분들이 판다고 생각을 해요. 자, 칼인데 여러분들이 써봤어. 진짜 좋은 칼이야. 그러면 이 칼을 가지고 어떻게 팔까요? 이 칼 진짜 좋아요. 제가 썰어봤는데, 자, 치킨이랑 뭐 스테이크 다 썰어봤는데 진짜 좋아요 하면서 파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칼이 팔릴까요? 안 팔릴까요? 자, 팔리겠죠? 자기가 써봤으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자, 이 칼이 중소기업에서 만들어가지고 저 써보진 않았는데 좋다고 들었어요. 자, 살려면 사시고 말려면 마세요. 자, 이러면 칼이 팔릴까요? 안 팔릴까요? 안 팔리죠? 자, 요나의 마음은 이런 거예요. 니느웨에게 구원의 소식, 이것을 혹시라도 구원받으면 안 되니까 요, 요나는 니느웨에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십 일 후에 이 성이 무너집니다. 자, 사십 일 후에 하나님께서 이 성 무너뜨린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대충 온 거예요. 대충 외친 거예요. 자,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자, 이거 먼저 볼게요. 왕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그런데 왕이 듣고 놀랍게도 모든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립니다. 조서는 이렇게 해서 왕이 도, 예, 쓰고 도장을 꽝 찍은 거예요. 조서를 내려요. 뭐라고 예를 들면 모든 백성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높은 관리부터 제일 낮은 관리까지 모든 노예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를 해라. 자, 사십 일 후에 이 성이 무너진단다 라고 조서를 내린 거예요. 자, 그랬더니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백성들이 진짜 굵은 베옷을 입은 거예요. 짐승들도 울지 않아요. 자, 그리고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자, 이 왕과 백성들의 반응에 하나님이 반응을 하신 거예요. 이 죄 많은 도시가 사십 일 후에 내가 무너뜨릴 거야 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어떻게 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백성이, 왕이 회개했더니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셨어. 뜻을 바꾸셨어. 그래서 뭐를 안 내렸다고요? 재앙을 안 내리셨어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 되면 딱 해피엔딩이에요. 자, 하나님은 좋으신 분. 그래서 끝나서 해피엔딩인데 여기에 제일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게 뭐냐면 요나예요. 요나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어떻게 했을까요? 표정이 어때요? 똥 씹은 표정이죠. 그죠? 요나가 화를 내기 시작해요. 선지자 요나가. 그리고 요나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내 생명을 거둬가세요. 사는 게 죽는 것보다 낫습니다. 아니, 틀렸네요. 죽는 게 사는 것보다 낫습니다요. 자, 바뀌었어요. 죄송해요. 네, 쓰다가. 요나가 하나님이 이렇게 해피엔딩을 만들었는데 요나가 싫어하는 거야. 왜, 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니느웨 사람들이 살 수가 있어? 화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안에 민족성 때문에. 니, 니느웨가 너무 싫었던 거죠. 자, 그래서 요나는 미련을 버리지 않고요. 자, 니느웨 성에서 동쪽으로 갑니다. 자, 어느 쪽으로? 자, 성의 동쪽으로 가요. 동쪽에 가서 뭘 지어요? 뭘 짓죠? 초막을 지어요. 자, 초막을 이렇게 프레임을 딱 쌌는데, 자, 여기서 참 좋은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박넝쿨이, 박넝쿨 아세요? 잘, 잘 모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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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레임만 짜놨는데 거기 위에 넝쿨이 막 올라가서 여름에 엄청 시원하게 하는 거 그런 거 있죠. 하나님께서 이 초막에다 박넝쿨을 준비해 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아, 시원하다라고 있어요. 그리고 요나는 자, 니느웨가 자, 사십 일 후에 혹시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셔서 다시 멸망하지 않을까 하면서 동쪽에서 초막을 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박넝쿨이 있는 이 가운데에 그 다음날 아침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요나의 마음을 돌이키시기 위해서 어떤, 어떤 생물을 보내십니다. 그게 뭐죠? 벌레죠. 자, 자, 벌레가, 자, 자, 만든다고 힘들었어요. 자, 벌레가, 자, 박넝쿨로 가서, 자, 박넝쿨을 갉아먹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근데 한 마리가 아니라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박넝쿨이 어떻게 돼요? 박넝쿨이 구멍이 이렇게 나기 시작하고 잎이 없어지기 시작을 해요. 자, 그런데 그날 아침에 바람이 부는 거야. 자, 아까 지도에서 봤을 때 그쪽 동쪽은 사막 지역이에요. 자, 뜨거운 동쪽 바람이 확 불면 어떻게 돼요? 엄청 건조하고 덥겠죠? 자, 그랬더니 초막이 어떻게 돼요? 뜨거운 동풍이 부니까 초막이 자, 다 말라 비틀어진 거예요. 그랬더니 하늘에서는 햇빛이 막 내리치고 뜨거운 동풍이 불고 막 이러니까 요나가 또 뭐를 했을까? 잘하는 거. 또 화를 냈어. 또 성을 냈어. 그래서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하나님 초, 박넝쿨을 주셨으면 계속 놔두셔야지. 이걸 왜 가져가십니까? 나에게 이렇게 기쁨을 주고 소중한 박넝쿨인데 벌레도 주시고 동풍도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까? 하면서 항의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자, 이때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마음을 보여주시죠. 자, 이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내가 하룻밤에 났다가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아꼈죠. 요나가 박넝쿨을 너무 소중히 했죠. 자, 시작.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우리 사람은 자기에게 조금만 이익이 되고 좋은 게 있으면 이거를 아껴요. 요나도 박넝쿨을 아꼈어요. 자, 그런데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은 죽었으면 좋겠어, 꺼졌으면 좋겠어, 전학 갔으면 좋겠어. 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근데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소중해요. 왜냐하면 우리도 전에는 죄인이었고요. 이 친구는 아직 죄인이지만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이 니느웨가 너가 보기에는 너무 싫은 곳이지만 하나님인 내가 볼 때는 잘 알지도 못하고 죄를 짓는 사람이 무려 십이만 명이나 돼. 나는 마음이 너무 아프구나. 이 사람들이 뜻을 돌이켜서 나에게 돌아왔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을 니느웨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셨죠? 회개를 했더니 진짜 그 뜻을 돌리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으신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서의 핵심, 바로 이 말씀입니다. 자, 일 등을 좌우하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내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요. 그리고 긍휼의 마음을 베푸시고요. 화를 내는 것을 최대한 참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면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는 각자가 우리의 경험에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주로 우리가 주위 보면 하나님이랑 제일 비슷한 분이 아빠예요. 아빠. 그래서 하나, 아빠가 무서운 사람이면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 이렇게 되는 가능성이 높고요. 하나님, 아빠가 좀 나태해, 무관심해 이러면 하나님도 좀 무관심해 이렇게 될 확률도 있고요. 그리고 아빠가 너무 사랑하는 분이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이미지가 백 퍼센트 맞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란 분을 우리들이 제대로 알아야 돼요. 내가 아는 하나님, 하나님의 한쪽 면만 보는 이 하나님만 믿을 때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제대로 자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면 바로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시고 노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셔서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요나서를 통해서도 하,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이 하나님을 우리들이 말씀 시간과 또 성경 공부 시간과 그리고 성경을 읽는 이 시간 가운데 잘 알아서 우리가 이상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대로 된 하나님을 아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목사님이 간절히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면서 자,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